자, 벌써 여름이 됐어요. 본격적인 수험 시즌입니다. 이 시기가 되면 학생들은 슬슬 불안하기 시작하죠. 선생님, 저 정말 논술로 대학 갈 수 있을까요? 지금부터 시작해도 될까요? 정답을 말씀드릴게요. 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할 수 있어요. 이것은 그냥 공부가 아니라 시험 공부이기 때문이에요. 시험 공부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와 같아요. 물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기 마련이지만 더 많은 물을 채워 넣어서 찰랑찰랑 했을 때 시험을 보는 거죠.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논술 합격을 위해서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두 가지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노트를 마련하세요. 논술 노트예요. 자기가 배운 내용들을 노트에 정리해서 그것을 꾸준히 반복하는 것이 필요해요. 그래야 논술이 그 위에 쌓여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논술 노트를 마련하는 것이 빠진 독의 밑을 막는 첫 번째 과정이고요. 또 하나는 물을 많이 붓는 것이 필요하겠죠. 학생들은 일주일에 한 문제 정도 답을 쓰고 그것에 대한 첨삭을 받아요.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. 남들보다 하나만 더 해보세요. 답안을 한 번 더 써보거나 문제를 하나 더 풀어보거나 인강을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. 논술은 대단한 게 아니에요. 공부는 평생 하는 것이지만 논술 공부는 입시를 위해서 짧고 굵게 하는 거죠. 그렇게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듯이 아래를 막고 물을 많이 채워 넣어서 찰랑찰랑 물이 차올랐을 때 시험을 딱 보고 싹 잊어먹으면 됩니다. 그게 바로 논술로 합격하는 비결. 힘내세요.